<laughs> 그날이 왔습니다. 너무 정신이 없었는데 거의 지금 한 네 달 동안 알아봤어요. 네, 바로 여기입니다. 오늘 드디어 부동산 거래를 완료하였습니다. 네, 영끌했습니다. 이 공간을 얻기 위해서 영끌했습니다. 지금 보시면 한 오십 평이 조금 넘는 공간인데 멋진 학원을 차릴 겁니다. 주차도 가능하니까요. 중간중간 놀러 오셔가지고 오셔서 커피도 좀 마시고 여러분들 중간중간 많이 놀러 오게끔 제가 그런 공간을 이쁘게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떻게 공사가 진행될지는 이제 제가 계속 피드를 통해서 아니면 유튜브를 통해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나 스토리를 통해서 중간중간 계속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, 이곳은 바로 플립보드스쿨. Yes! <laughs> 고민이 좀 많아요. 예, 어떤 식으로 꾸며야 될지. 여기 심지어 베란다도 있고, 제가 이곳을 구하려고 부동산을 거의 한 이만 사천오백 군데 정도 봤어요. 아무도 없는데 왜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거지? 지하는 싫고 그래서 지상으로 왔는데 빛이 일단 너무 많이 들어와요. 창이 일단 너무 많고, 여기 보시면 이게 쭉 일자로 쭉 창, 그리고 여기도 창 문이 있고, 여기도 창이 있고, 여기도 창이 있고, 그리고 저기도 창이 있고, 저기도 창이 있고, 빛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옵니다. 햇빛, sun, yes! 오픈을 하려면은 공사를 얼마나 진행될지 모르겠는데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? 두 달 더 걸릴 수도 있고 한 세 달 걸릴 수도 있고 뭐. 네, 오늘 너무너무 떨리는 날이고요. 오늘 드디어 계약을 진행을 했네요. 창문을 보시면은 여기는 아, 여름 되면은 여기 파릇파릇하게 풀떼기들이 좀 자라겠죠? 중요한 거는 저 건너편의 편세권, 저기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스세권, 스벅이 있다는. 스세권의 편세권이면은 거의 뭐 말 다 한 거 아닌가? <laughs> Anyway, 이제 여기 오십 평이 넘는 이 공간을 어떻게 꾸밀 것이냐, 오늘부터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어요. 여러분들이 와서 재밌게 놀고 수다도 떨고 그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려면은 공사가 점점 이루어지면은 제가 주소를 공개를 해드리고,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여기 주차도 가능하니까요. 수다도 떨고 사인도 좀 받아가시고. <laughs> 여기는 송파구입니다. Yes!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놀러들 많이 오세요. <laughs> Yes! 여기는 수원입니다. 제 신동생네 왔습니다. 내 동생네. 사 층.
여기입니다.
어, 여기서 여기까지도 똑같아. 하는지 한번 가서 사이즈는 재봐.
어. 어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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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아.
네, 한쪽을 커터로 하든.
중간에 요거.
응, 이건 띄었어.
안 지난 것처럼 공장에 왔습니다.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될 겁니다. 아, 시작됐다. 모르겠어요. 뭐 할 일이 너무 많네요. 지금 정리가 안 되는데 일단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결해 볼게요. 오케이. 공장 대청소입니다. 자재들 사서 가지고 이제 작업을 시작해야 되는데 공장이 너무 어수선해가지고 아, 대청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두 시간 넘게 대청소하고 있는데 지금 청소 중입니다. 청소 중이에요. 깨끗하게. 내일 자재를 사오려면은 정리정돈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개판이죠? 다 버려 다 버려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는데 힘이. 하, 오늘 일단 여기까지 꺼내놓고 내일 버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해볼게요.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힘드니? 아, 먹고 살기 힘들다. 와, 굉장히 넓어졌네? 아, 피곤해. 아침 일찍 저희는 또 공장을 갑니다. 재료도 사고 모두 자르고 시작을 할 겁니다. 아, 제대로 본격적으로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피곤한 거지? 좋은 아침이네요. 공장으로 가봅시다. 오케이, Let's go. 갑자기 오늘부터 또 추워져가지고 자재 사고 저거 어제 공장 청소한 거 이거 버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작업이 시작될 겁니다. 오늘은 여기 우리 중과장님과 같이 함께 나무를 사러 갈 겁니다. 인부가 필요해서 제가 인부를 불렀어요. 우리 한량님. <laughs> 목재소에 왔습니다. 왔습니다. 목재소. 아, 참고로 여기는 제 동생입니다. 친동생. 소개가 늦었네요. 이제서야 소개하네. <laughs> 개판이네.
그레이 오크 우리 거랑 다른 색깔이야.
그래요, 그.
한 박스가 백이십, 우리 한 박스 사이인데.
저에게는 또 좋은 나무를 써야 돼가지고 바깥 하려면은 나무 또 우드는 또 좋은 걸로 골랐습니다. 이게 최고 지출이잖아. 한 군데서 하는 거지만.
그치, 목재소가 제일 많이 나가지.
어, 여기가 이제 거의 최고 많은 지출입니다. 거의 영끌에서 지금 만드는데 아, 사업자 카드 나왔어요. 아, 하, 개판이네. 지금 또 대출 받으러 또 가야 되는데. 오, 차 이거 뒤에 타이어 터지겠는데? <laughs> 감사합니다.
입니다.
타이어 터지려고 그랬는데 <laughs> 괜찮네.
이거
네네.
백이십 장. 백이십 장 일단 다 옮겼고, 눈이 오네요. 와, 눈이다. 이게 목재가 날리는 게 아니에요. 이게 눈이에요, 눈. 어, 차 왔다. 차가 왔네요. 네, 마침 또 타이밍 딱 맞춰가지고. 오라이 오라이. 이제 또 쓸 작업을 또 시작해볼까요? 아니, 계속 들어오네 나무가. 이거 큰일이네 이거. 아, 큰일이야. 다 옮겼습니다. 예, 다 옮겼습니다. 우리 저희 쓸 목재랑 저기 파크용 목재, 그리고 투바이 이렇게 또 재료를 당연히 타이트하게 좀 샀는데 오늘 이러고 이제 요거 좀 면 좀 가다듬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하, 눈이 오네요. Yes. 아, 정신없어. Oh my god. 아, 이제 아루가 좀 센 것 같은데. 요거 이제 미니 하프파이프에 들어갈 아루고요. 요거 이제 끝에 쪽 쿼터 아루인데, 아, 씨, 알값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없지만 일단 좀 센 것 같은데 어차피 여기서 탈 수 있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것 같으니까는 일단 만들어 봤는데 갖고 일단 가져가서 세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한 사백분의 일 정도 작업했네요. Yes. Done. Okay. Thank you. 저거 bank quarter, half pipe and quarter 얼마 많이 했습니다. 또 이제 내일 또 와서 더 해야 되니까는 할 일이 이만큼씩이나 남았는데 오늘 여기까지. 와, 집에 좀 가자. Let's go. 아, 아침 해가 밝았습니다. 지금 오전 일곱 시. 아, 이렇게 일찍 깬 것도 좀 오랜만인데 그래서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갑자기 날씨가 또 이렇게 추워졌네요. 일주일 이상 공장 출퇴근하면서 어제 좀 많이 작업했어요. 예, 첫날 치고 재료 사고 이제 작업을 많이 했습니다. 오늘은 또 이제 투바이 자르고 또 이제 카운터도 짜야 되고 할 게 많네요. 엄청 추운데 차가 있어서 다행이에요. 제 차는 아니지만. <laughs> 일단 공장으로 Let's go!
아침 공기가 좋네요. 오늘 또 공장에서 어떤 스토리가 있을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. 아, 아, 어제 작업해 놓은 거 오늘도 그러면 작업을 한번 시작해 봅시다. 오케이, let's go. 조심 조심. 아, 여기다가 아, 넘어가지 마요. 투바이 들어갈 부분을 다 체크를 했습니다. 오늘 다 체크를 하고, 아, 이제 투바이 다 잘랐고, 근데 아직 할 일이 다 많이 남아있다는 거. 어. 여기 지금 우리 사장님은 또 목재가 모자라서 목재 또 사러 가셨어요. 나무를 이만큼 샀는데도 또 모자르네. 그리고 지금 카운터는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어, 카운터 지금 만들고 있고, 하, 좀 쉬었다 합시다. 오늘 여기다 체크하고 뱅크 체크했고, 지금은 카운터를 만들고 있습니다. 우리 카운터? 이 카운터 디자인이에요. 카운터 디자인. 아, 카운터가 진행이 많이 되었네요. 모니터를 두 개를 놔야 돼서 듀얼 모니터를 놓을 거라. 아, 카운터가 너무 큰가? 디자인. 와, 뭐 많이 했네요. 카운터까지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완성했고 아주 미친듯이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여기까지 새벽부터 와가지고 정신없네. 오늘 여기까지. 드시기요. 출근. 춥다. 오늘도 이렇게 공장에 출근했습니다. 오늘은 카운터를 어제 짜던 카운터 마저 짜고, 도리 뭐 이거 재단해야 되고 할 게 많네요. 시작해봅시다. Yes. 아, 힘들어. 아, 오늘은 카운터를 이만큼까지 만들었습니다. 여기 서랍까지 만들고 빠대질 해놓고 좀 굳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고, 여기는 여기 디스플레이 어떤 공간으로 나올지는 나중에 다 만들면은 보여드릴게요. 노가다를 하고 있습니다. 네. 이거 다 면을 한 장씩 한 장씩 저거 전부 다.
와, 힘드네요. 아이. 반했나? 계속 해봅시다. 좀 쉬었다가 쉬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뒤질 것 같아. 카운터 지금 빠데질 첫 하고 이제 샌딩 했는데 빠데질 한 세 번 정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오늘 카운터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서 빠데가 다 떨어져 가지고 빠데를 사와서 아, 아, 요거 한 통 주세요. 톱밥이 너무 많이 날려가지고 찍을 때 작업하면서는 못, 제대로 못 찍었는데 일단 오늘 선반 선반 네 개 만들었고 저것도 어차피 내일 빠데 쳐야 되고 오늘 보드 거치대는 이렇게 지금 만들고 있는데 보드 거치대는 그 다른 보드샵에서는 절대 볼 수 없었던 그런 거치대. Yes! 제이디 감성의 보드 거치대. 샘플이 없고 저도 머릿속으로만 그려놓은 보드 거치대라서 잘 만들어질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일단은 뭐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작업이 너무 많아서 오늘 여기까지밖에 못하겠고 너무 피곤하네요. 새벽 다섯 시에 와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여기까지. Yes.